안녕하세요. 오늘은 테무깡 3탄으로 돌아왔습니다. 테무 중독자가 됐어요. 다음 주에 제주도를 가는데 거기서 필요한 것들을 테무에서 시켰습니다. 한 10가지 정도 시켰습니다. 짠! 옷걸이 같은데? 어, 없다. 옷걸이입니다. 여기다가 나시나 모자를 걸면 됩니다. 한번 걸어볼까? 모자 이렇게 걸 수도 있고 이런 스카프나 벨트도 여기 걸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나시도 여기 걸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여러 가지 걸 수 있어요. 모자도 걸 수 있고 나시도 걸 수 있고 벨트, 스카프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걸 수 있습니다. Good! 이거 추천! 짠! 테무에서 산 잠옷이에요. 리라쿠마 잠옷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긴 바지, 반바지 이렇게 두 가지가 옵니다. 좀 작아 보이는데 허리가 많이 늘어나니까 괜찮겠죠? 네, 이 정도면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사이즈를 M인가 L인가 시켰는데 그냥 딱 맞는 핏? 주머니도 있어요. 240을 시켰는데 좀 커 보이네요. 짠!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어가지고 물놀이 할 때 신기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. 왕발이 됐어요, 왕발. 반품 되나 이거? 퐁신퐁신한데 두꺼운 쿠션이네요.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사본 퍼프입니다. 엄청 커요. 몇 번만 두드리면 되겠는데? 손바닥만 하네요. 이걸로 하면은 화장이 잘 먹을지 나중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지? 아! 뭔가 재질이 뭐라 해야 되지? 운동할 때 입는 그런 재질 같아요. 운동복 재질. 메쉬 같은데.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괜찮은데요? 나중에 입어봐야겠다. 저번부터 느꼈지만 되게 테무가 포장을 꼼꼼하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비닐도 기스 날까봐 붙여놓은 것 같아요.
핑크색 케이스에 별이랑 도트 패턴 있어요. 이렇게 다는 고리도 주셨습니다. 이건 테무에서 샀던 고양이 케이스. 근데 뚜껑이 없어져가지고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알리에서 샀던 키티 키링. 2세대. 일본 도쿄에 어학연수 갔을 때 애플스토어 가서 샀어요. 엄청 오래 쓰고 있어요. 한 5년 넘었을걸요? 아, 근데 이거 빼는 게 나은가? 제가 테무에서 음표 모양 이런 키링 봤거든요. 까먹고 안 시켰어요. 다음에 한번 시켜볼게요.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 바지 밑단 길이 긴 거 접어서 하는 거거든요. 요즘 바지가 다 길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저는 옷핀으로 길이를 좀 접어서 줄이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런 신박한 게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어떻게 하는 거지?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테무 들어가서 사진이나 영상 있으면 보고 한번 따라해볼게요. 사실 반지 사이즈 잘 모르겠는데 6 사이즈, 그냥 제일 작은 걸로 시켰어요. 이렇게 세 개가 레이어드 돼 있어서 끼면 이렇게. 아, 근데 사이즈가 크다. 이렇게 하면 떨어져. 서면 롯데백화점 하고하우스에서 똑같은 거 봤는데 한 2, 3만 원 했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몇천 원밖에 안 줬으니까 사이즈만 맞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조심조심 끼고 다녀볼게요. 휴대폰 충전기 보호캡, 블러셔 브러쉬. 되게 작네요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블러셔 브러쉬는 다이소 건데 이 브러쉬가 한 이만하거든요. 되게 큰데 이거는 좀 작아서 뭔가 좋아 보여서 한번 샀어요. 근데 엄청 부들부들하다. 이 부들부들함이 전해질까? 완전 좋은데? 제가 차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컵에다가 한 번에 다 못 마시니까 맨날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휴지로 이렇게 덮어놓고 했거든요. 그래서 컵 뚜껑을 샀어요. 이 컵이 있으면 이렇게 너무 먼지가 안 들어가겠죠? 되게 뚱뚱한 H 이니셜 목걸이에요. <laughs> 귀여운데? 귀엽죠?
마음에 드는데? 이거는 테무에서 요즘 많이 보이는 오프숄더예요. 요즘 테무 보면 오프숄더 많이 사더라고요. 저는 L 사이즈 샀습니다. 사실 이거 저번에 뜯어서 궁금해서 입어봤거든요. 그 다른 색깔도 시키려고 했는데 친구가 이거 검정색 M을 샀는데 친구는 오프숄더 잘 안 입어서 저 준다고 했어요. 한번 입어볼게요. 짠! 테무에서 옷은 처음 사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목걸이도 예쁘고 옷도 성공! 추천템! 이건 제가 알리에서 시킨 건데요. 뭔지 한번 볼게요. 짜잔! 홈 케이스랑 그립톡이에요. 세트. 너무 예쁜데? 오, 약간 불투명한 케이스네.